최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원인으로 중국을 지목하면서 미중 무역 전쟁이 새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삼성전자가 반사이익을 얻는 부분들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강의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 전문가입니다. 요즘 증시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좋은 장세에서 여러분들도 수익을 좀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또 준비를 했고요. 최근에 이제 공개방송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잡아드렸던 부분들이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 오늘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삼성전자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이 모든 것들의 배경에는 바로 미중 무역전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주가 한번 보고 올까요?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면은 사실 다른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동안 혼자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어려운 시기를 좀 겪어왔었죠. 특히 우리 지수가 이렇게 고공행진하는 동안 사실상 요 4월 말에서 5월 중순까지의 요 구간에서는 사실상 삼성전자 없이 끌어올린 증시이기 때문에 이번에 삼성전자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빠졌었죠. 그 기간 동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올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까지 부활하기 시작한다면 우리나라 증시는 엄청난 탄력을 받아서 2000원 넘어서 2100, 2200까지 단숨에 내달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지금 왜 이렇게 좋은 상황이 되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 텐데요. 지금 이제 미국의 상황을 보게 되면 전 세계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가장 많은 나라이고 또 계속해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들도 주고 있고 하지만 아직까지 극복되는 신호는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물론 일부 주에서는 경제활동 재개가 일어나면서 좋은 곳도 있겠지만 일부 지역은 다시 한번 확진자가 늘어나는 부분들도 있고, 게다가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트럼프가 주는 어떤 불신감이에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까지 밀었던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클로로킨에 대한 자신감. 최근에도 나는 클로로킨을 열심히 먹고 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을 하고 있죠. 상당히 위험한 거다. 거다 부작용을 주의해야 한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극찬했던 검사 키트의 오류가 무려 48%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면서 오히려 이제 우리나라 한국산 진단 키트가 더 값어치가 높아진 그런 상황이 됐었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어지다 보니까 이제 미국인들이 트럼프에 대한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 한마디가 상당히 좀 국민들한테 안심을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현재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이제 트럼프가 나라 밖에 적을 만들기 시작해서 공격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이라는 카드를 다시 한번 꺼내들게 된 건데요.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그랬죠. 우리나라도 우리 안쪽에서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적을 타겟으로 잡고 공격을 하면은 일시적이지만 나라가 똘똘 뭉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작년 같은 경우, 작년에 우리 일본이 우리한테 잘못을 많이 했어요. 그 과정에서 여야가 똘똘 뭉쳐가지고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때문에 싸우지만 축구 경기 같은 거 한일전 할 때만큼은 또 똘똘 뭉치는 것처럼 그런 효과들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중무역전쟁 카드를 다시 꺼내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반도체에 대한 부분입니다. 최근에 나온 얘기들을 살펴보면 화웨이 규제에 대한 얘기들이 다시 나오고 있고요. 화웨이 규제를 1년 더 연장하기로 했다. 화웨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1년 정도 연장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에 있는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화웨이 제품 사용하지 않게 됐고, 또 영향을 받고 있는 미국의 동맹국들, 유럽에 있는 국가들 역시도 화웨이 제품을 걷어내고, 그냥 사용만 안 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거를 걷어내고 삼성이나 다른 나라의 제품들로 5G 통신망들을 갈아치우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웨이가 규제를 받으면서 그렇다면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울 것인가? 그 빈자리 누가 채울 것인가? 바로 삼성전자를 비롯한 우리나라 제품이 반사이익을 얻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 중이에요. 안 그래도 최근에 우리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극복하면서 나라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산 제품들에 대한 어떤 과거와는 다른 이미지가 생길 수가 있고요. 단순히 가격뿐만이 아니라 지금 더 저렴한 제품을 찾자면은 중국이나 다른 나라 제품들도 있겠지만 삼성전자의 뭐 5G 관련 그런 장비라든지 아니면 반도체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현재 반사이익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화웨이를 규제하기 위해서 트럼프는 TSMC를 공약을 하기로 했죠. TSMC는 이제 대만의 삼성전자 같은 존재고요. 대만에 있는 반도체 파운드리 관련 기업인데 현재 시가총액이 삼성전자를 뛰어넘을 정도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이 TSMC가 작년에 화웨이 쪽에 납품을 했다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기존에 계속 공급을 해왔던 그런 부분들을 구실 삼아가지고 TSMC에게 압박을 주기 시작했죠. 미국에다 공장을 좀 지어라. 미국에 투자를 해라. 그리고 화웨이 제품을 납품하지 말아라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TSMC 쪽에서는 알았다, 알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뒤로 화웨이와 거래 중단 하기로 결정을 하게 되면서 화웨이는 어쨌든 사면초가인 그런 상황이고, 화웨이가 규제를 받으면서 삼성전자가 이제 반사이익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렇다면 TSMC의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 TSMC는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결정을 했지만 막상 주가로 봤을 때는 오히려 하락하는 추세로 가고 있어요. 오히려 하락하는 추세로 가고 있고, 반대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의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SMC는 트럼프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주가가 하락하고 삼성전자의 경우는 올라가고 있어요. 이번에 이제 TSMC의 결정에 대해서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화웨이가 주 고객이기 때문에 TSMC가 주 고객을 잃어버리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TSMC는 악재이다. 악재다 라고 이제 보는 것이고, 물론 삼성전자도 화웨이 쪽에 납품이 들어가는 부분들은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그 규모가 크지는 않고, 게다가 오히려 경쟁 제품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수혜가 됐는데요. 삼성전자가 굉장히 영리하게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 TSMC는 중국을 손절하고 미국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럼 삼성전자는 어떤 결론을 내릴까? 삼성전자는 이미 TSMC보다 앞서서 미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시스템 반도체의 1위를 탈환하기 위한 전진기지로, 1위를 차지하기 위한 전진기지로 미국의 오스틴에 삼성전자의 공장이 이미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2020년 올해죠. 올해까지 미국의 오스틴 반도체 공장에 15억 불을 투자하기로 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미 미국에서는 이런 부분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여기서 뭐 작년 같은 경우는 감원을 하기도 하고 그랬었지만 어쨌든 해당 분야가 좀 사라지면서 좀 해고를 하기로 했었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 반도체 공장들은 돌아가고 있고 여기 투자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차하면은 만약에 트럼프가 압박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할 말은 있는 거예요. 이미 생산 라인이 있고 거기에서 추가로 뭐 설비를 늘리거나 할 수도 있겠죠. 아무것도 없이 맨땅에 헤딩하는 TSMC보다는 조건이 훨씬 더 좋은 상태죠. 거기다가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가장 먼저 이재용 부회장이 한 행동은 뭐냐면 중국을 방문하는 거였어요. 바로 이제 중국을 방문해가지고 어떤 것들을 하고 왔냐면 이미 수십조 원이 들어가 있는 중국 반도체 공장을 방문을 했고요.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이 중국의 산시성 당서기와 협력 강화를 약속하고 왔어요. 그럼 이거는 뭐냐면 미국이 압박하는 가운데서 삼성은 중국이라는 고객도 놓치고 싶지 않은 거고요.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화웨이를 압박하고 있는데.
이 중국이라는 고객을 잃고 싶지 않은 것이고, 또한 미국에 대해서도 현재 어느 정도는 저는 신경을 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미국에서 먼저 불을 끄고 현 상황에 대해서 꾸준히 협력을 하겠다는 약속을 하고 왔고, 그 다음에 귀국을 이제 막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조만간에 앞으로의 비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어떤 정책 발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미국에 대한 메시지도 줘야 양국에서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앞으로 상황이 어쨌든 중국 쪽의 행보를 보였기 때문에 이제 미국 쪽을 향한 행보가 뭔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수급을 보면은 기관 외국인들이 역대급으로 매수를 하게 되면서, 물론 반대로 개인들은 역대급의 매도를 했죠. 특히 올해 5월달 들어가지고 가장 큰 물량의 매도세가 나온 그런 상황이고, 기관 외국인들은 오늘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삼성전자를 비롯한 이 저평가 IT주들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만 올라간 것은 아니고요. 삼성전기 같은 종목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그동안 반도체 중소형주가 먼저 시장에서 상승을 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큰 종목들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분위기를 봤을 때 조만간에 이제 삼성에서 어떤 대규모 투자라든지 그런 것들을 발표를 하게 된다면 삼성전자 역시 분위기 많이 좋아질 수 있고 주가 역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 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 각 적정가로 분석을 했다고 하면은 최근에 요 구간들, 요 5월 12일부터 18일까지 요 구간 동안, 요 구간 사이가 적정 주가에 딱 맞물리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전 이제부터 삼성전자의 주가는 시작이라고 보고 있어요. 조만간 정책 발표가 나올 때까지는 어디에 투자를 하겠다 이런 데가 나올 때까지는 올라간다고 보고 있고, 이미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됐고, 거기다가 지난번에 삼성전자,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그 사과문을 발표를 한번 했었죠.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하면서 우리가 잘하는 것을 하겠다 라고 하면서 반도체주가 잠깐 움직였던 것처럼 조만간에 다시 한번 발표나 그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사실은 반도체라는 업종이 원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터졌을 때부터 수혜주였어요. 수혜 업종이 맞고. 근데 처음에 제약이나 바이오 업종, 의료장비 이쪽에서 먼저 주목을 다 끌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제 잠깐 넘어갔었죠. 근데 점점 차차 이제는 실질적인 수혜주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분위기예요. 자, 그 과정에서 무엇이 있었냐면 지난 5월 15일 날 금요일 날이었죠. 지난주 5월 15일 날이 실적 발표 마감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실적이 안 나오던 기업들이 5월 15일 날 대거 실적 발표를 했고, 이제 실적 시즌이라는 것 자체가 거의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대형주들은 먼저 실적을 공개했고 중소형주가 나중에 실적을 공개했어요. 중소형주 중에서 실적이 좋게 나온 기업은 오늘까지 추가 상승을 했지만 실적이 나쁘게 나온 기업은 아직 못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되게 많은 그런 상태예요. 원래 중소형주는 실적과는 무관하게 어떤 테마성이나 이슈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요. 대형주의 경우는 실제 실적 같은 것들이 검증되어 있는 종목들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실적 발표 이전에는 테마주가 강했다면 실적 발표가 끝나고 나서 실적에 대한 우려를 벗어던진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특히 대형주 같은 경우가 이미 실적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미 한 주, 두 주 전에 해소를 했기 때문에 중소형주 쪽에서 실적이 나쁘게 나온 기업이 상당히 많죠. 그런 기업에 대한 어떤 실망 매물들이 나오면서 잠시나마 대형주 쪽으로 자금이 쏠릴 수 있다는 거죠. 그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 가면은 어떻게 되죠? 지수가 올라가게 되죠. 오늘 우리 코스닥이 0.8% 올라갔는데 코스피 지수가 2% 이상 올라간 거는 삼성전자 우선주의 힘이 가장 컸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로 가게 되면서 저는 저평가 IT주 그리고 삼성전자가 화웨이랑 붙었을 때 이득이 되는 부분은 화웨이 5G와 스마트폰이에요. 이 두 가지 분야인데 오늘 스마트폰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간 것도 그런 부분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반도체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혹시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계신다든지 중저가, 중소형 반도체 IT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잘하고 계신 거니까 저는 그대로 가져가시면 좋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스마트폰 관련해서도 하이비전 시스템이나 또는 나무가 같은 종목들, 이런 것들이 지금 바닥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분위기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다 보면은 뭐 카메라 모듈이나 이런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시작하는 업종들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가지고 보신다면 이제 막 이미 바이러스 관련주들 중에서는 굉장히 고평가 구간에서 점점 분위기가 처지는 종목들이 많은 가운데 이쯤에서는 이제 위험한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일부 종목은 추세가 깨진 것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 씨젠 같은 것도 제가 좀 더 간다라고 말씀드린 이후로 한 차례 시세가 더 나왔었죠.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약발이 거의 다 됐어요. 마지막 시세를 거의 낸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이쪽에서 더 씨름하지 마시고 바닥에서 오르는 업종 쪽으로 보면 어떨까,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는 저평가 반도체주들이 주도하는 시장이 올 것 같다. 그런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 라고 보시고 이제는 업종에 대한 교체도 슬슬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에 나올 저는 삼성전자의 투자 계획이라든지 앞으로의 비전 발표가 나오게 된다면 더 탄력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잘 가져가시기 바라겠고, 아직 삼성전자를 사지 못해서 기다리고 있다 그냥 지나가서 못 샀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바로 쭉쭉쭉 올라간다기보다는 흔들리면서 갈 거예요. 음봉 나왔다, 양봉 나왔다 이러면서 갈 거기 때문에 조정시를 노린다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삼성 SDI 같은 종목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매일 가는 게 아니에요. 막상 올라가는 건 한 달에 이틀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요. 4월 내내 횡보했어요. 그죠? 5월 달에 또 내내 횡보하다가 막상 올라간 날은 이날 하루, 이날 하루, 2, 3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대형주는 요즘에 보시면은 결국엔 올라갔어요. 하지만 막상 오르는 날은 하루 이틀에 불과하기 때문에 올랐다가 쉴 때 들어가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구간 한번 노리시면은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동안 기다리셨던 우리 동학개미 운동, 우리 동학개미들 정말 잘하셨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오늘 보니까 많은 개미들이 이탈하셨더라고요. 이 좋은 걸 팔아서 뭘 사러 갈까라는 저는 의문이 좀 들었어요. 이 좋은 거 팔아서 뭐 사러 갔을까? 부디 빠져나간 개미분들은 꼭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 아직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